아씨.
얘들이 게임 어떻게 하면 이거.
뭐냐? 45% 안 되면은.
심지어 이거 플레이, 모피터진이 플레이상 통계 아니야?
아마 그럴걸? 아이언 제외하고 부부터 아니야, 부실골풀 아니야? 부실골풀 쭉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래? 좀 심각한데?
뭐야, 쓰레쉬 미포? 아, 빡센데?
전체 통계일걸?
몰랑마체.
쓰레쉬 미포면 좀 빡센데.
뭐, 카르마가 알아서 하겠지.
카르마 알아서 하겠지.
그니까, 그래.
무슨 소리야.
W를 맞춰야 내가 뭐 들어가서 딜을 넣든가 말든가 하니까 실력을 맞추겠지.
내 카르마 W는 먼저 거는 타입이 아닌데 들어오는 걸 막는 건.
자신감 있게 뽑았으니까.
맞아.
<laughs> 내가 자신감 있게 뽑진 않았는데?
WQ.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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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fidence 했어.
이상하다. 허허. 몰라, 피 어느 정도 떨어지면 들어가 봐든가 해야지. 카르마 짤짤이 하다가. 원래 그런 거니까.
아, 또 견제가 심하니까 방패 들어가겠다. 요즘 맨날 방패 드는 거 같아.
<laughs>
아, 쫄았어, 쫄았어.
아, 내가 어쩔 수가 없어. 아프단 말이야.
피해.
기포.
저 어떻게 피해?
팡.
<laughs>
<laughs>
미리 예측. 아니, 제가 미니언을 쏜다 하면은 미니언 앞으로
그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달려나가 막.
아, 이거 인벨 안 간다고? 이거 카르마가 있는데?
가자고 이걸? 가. 갈 거면 가.
카르, 카르마한테 뭘 바래.
눈송이처럼 고요하지.
<laughs>
미니언 생성까지
핑을 찍어야 가지.
근데 피들이라고 가기 좀 그래.
30초 남았습니다.
야, 너 top이지?
럼블 뭐 하고 있는
럼블 top인가?
인벨타.
참 괜찮은 인생이 이제 끝나네.
아리네, 미드가.
미드 아리.
존재하지 않는 것만이 진정한 죽음이지.
그 뭐 상향해야 한다니까? 평타 두 방, 레알 더블벨처럼 빨리 쓸 수 있게. 팡팡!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철컥철컥.
팡팡. 적극 적극. 쓰레쉬는 살짝 무서운데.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럼블 놀라는 거 개귀엽네.
그니까 화들짝.
놀라는 표시까지 있는지 몰랐네, 롤.
뭐야, 쟤네 왜 이렇게 빨리 왔어? leash 안 해주고 왔나 본데?
노리씨.
개 빨리 왔네.
애들이 찍게 했는데,
가엔나 키리비.
아니, 아까 킨드 leash 안 했어. 아니, 킨드랜다 뭐지? 그 피들.
어, 원래 피드는 leash 안 하잖아, 요즘.
역법이었어.
짧네. 2레벨 뺏기니까는 안 돼, 맞으시. 아, 때려놔야 되는데.
라스리안 온디.
오호. 견제가 강해요. 오, 씨발.
사 엘사 티리비.
한 대 맞추고. 그럼 딜교 게이드. 이러면 딜교.
아, 뭐해, 민호야. 정신 차려. 아,
잠깐만.
또 가네.
흔들리지.
될 것 같은데? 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난 쓰레쉬가 싫어.
아하, 빡세네. 역시.
사 엘사 티리비.
근데 왜 저기 있냐? 왜 선 넘냐?
계속 때려.
해는 저물고 태어나고 말지.
이거 뭐지?
처형되었습니다.
안 돼갖고. 아, 그 뭐야, 뭐해?
아, 좀 무리해서 안 들어오나?
안 들어오지.
라스리안 온디.
블러
Q 맞추기 힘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허.
내 평타 안 돼.
자꾸 끌리면
집중하세요.
아, 나 이거 왜 자꾸 끌리지? 잠깐만.
안 돼요, 지상님. 자꾸 끌리시면.
이상하다. 쟤네 mana는 없거든. 근데 내가 피가 없어. 피한테 잘못 맞으면 죽겠어. 이상하다. 왜 이렇게 잘 끌리지? 내가 봤을 땐 쓰레쉬가 사기야.
<laughs>
진짜 14기체. 노블레스.
맞지.
역시.
그건 맞지.
맞지. 쓰레쉬가 사기긴 하지.
누구? 오나?
한번 찍고 싶은데.
못 올걸?
이게 피들 있네. 그분이니까 이기겠지.
가엔나
어,
평화가 함께하시.
음.
아씨, 나 이거 맞아서 죽는 건데.
멀어가지고 저만 못 걸었다.
어, 또 죽어?
좀만 더 가까이 와.
피 좀 돌아.
봐봐라. 야샤.
피가 좀 돌아왔으면.
집 갈 것 같은. 아이, 자꾸 걸리시면,
아, 제발.
흔들리지 말아요.
어, 왜 안,
그거 걸릴 줄 몰랐는데.
자꾸 걸리시면 안 돼요, 선생님.
아, 물에 미쳤는데, 얘들? 야! 어, 평타.
우리 두부 사니?
아, 심각한데.
나도 좀 오늘 너무 잘 걸려. 왜지? 졸라 잘 걸리네.
알이 2층에 없네. 하지 말걸. 난 살아만 있을 거야.
이상하다. 잘 걸리냐.
아니, 이거 탑이 나가야겠다.
내가 봤을 땐 쓰레쉬가 쌉고수야. 확실해. 쌉고수 쓰레쉬 같은.
물 못 써.
늑대가 함께 가지.
아직도 표식이 없네.
쓰레쉬 어디 갔노?
알이 안 보임. 알이 안 보임.
<clears throat> 집 간 듯?
그럼 내려가는 중.
여기 있다.
늑대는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치는 자들을
힘들다.
계속 유지해야겠다.
추적하는 마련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가자.
가엔나 키리디.
뭐야?
집중하세요.
알이 안 되네. 아.
아, 근데 나 진짜 표식은 미폰데 자꾸 쓰레쉬가 죽네.
뭐야. 응, 아니야.
이거 올라줘야 되는데.
어, 올라와주기가 좀 힘든데?
평화가 함께하시.
아니면
아,
아유, 잠깐만. 아이, 또 그거가 처먹어, 이거?
오, 아,
라시안 온드.
좀 속상하네.
절로 빼고.
킨드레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집 갔다 올 걸 그랬나? 어? 어, 걸리는 중. 안 가겠다. 빨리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하냐?
학생 중입니다.
보여주나?
내가 갈 수가 없다. 내가 죽는다.
뭐야, 저 새끼.
뭐야, 날 노렸어?
널, 잡았는데?
죽여!
죽여! 아, 어디 날 노리고 있어, 씨.
아니, 노리는 것도 아니고 너무 멀었네.
그니까 이상한데.
<laughs> 그니까. 설마 내가 그 도와주러 다시 올라올 거를 미리 계산해서 어? 그 지랄하고 있었던 건 아니지?
역시 멋있어.
아, 또 표식 아래로 바꿔놨어. 아, 다리가 안 맞아.
아닌 거지.
<laughs>
삶과 죽음의 경계를 가를 만큼 날카롭구나.
이거를.
오,
헤헤헤 굿모닝.
과연 오!
그때는
어, Q!
오!
없음.
까비.
초시계는 왜 들고 다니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알이 초식에 있지 않냐?
아, 이거 Q평 하면 잡겠는데? 진짜?
추평!
평 어떻게 알았어? 일단 미니언 필요 깎아놓고.
이거 Q평. 잠깐만, 명 맞고 죽겠다 이제는.
운명의 씨줄과 검시로.
절대 안 죽지. 대패가 하나.
아이고.
이거 뭐야?
어? 죽었는데.
괴롭히지 말라! 아, 정글 차이. 우리 그분은 뭐야? 우리 그분 왜 top 라인 먹음? 이해가 안 가네, 이거.
그건 우리 그부기 때문이야.
미드 라인만 두 라인 먹고 갔어, 아까.
그거 좀 심한데.
근데 렙차가 안 나, 왜?
좀 심했는데.
사 엘레사
희망이 보였어.
사이도 딱 맞춰버리니.
흔들리지 마라.
아, 내가 궁 없이 싸웠구나.
오. 아, 아, 짤이야.
못 잡나? 슬래시나 찍어놓을까?
아리, 미아.
그럼 아마 또 이번엔 미포가 죽지 않을까?
더블 킬 따면 되지. 지금도 두 명을 죽인다.
근데 안 보여.
어디 갔노?
아리, 미아.
와드였네.
막말.
근데 씨?
범파?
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안 죽었어? 오.
아, 살지. 아, 그것도 미드 라인 쳐먹으러 온다. 더러운 자식.
희망이
라임 먹어.
저 정도면 섰는데?
냠냠냠냠. 엄냠냠냠.
뭐야, 캐리 해야지.
평화가 함께할
꽝.
죽었다.
여기서 쓰레기한테 끌리면 인생이 망해.
안 보이는데?
당겨지는 라인.
아리가 안 보이는데.
응, 맞자. 첫 맞으시고.
제압되었습니다.
또 뒤져? 피 좀 먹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너 죽이고 싶은데.
폭딜을 막 그렇게 넣을 수 있는 애가 아니야. <clears throat>
뭐야, 그래.
라스리안 온드.
마음껏 즐겨.
탑은 왜 밀렸냐?
흔들리지 말아요.
그래서 계속 던져. 끝없이 던져.
아리비아.
아비?
야, 오케이.
무조건 받아. 추가 안 보이네.
뭐든지 아닌지.
가엔나 키리비.
못 먹다.
반반파임 별로 안 좋은데.
기절.
아,
나이스.
예.
볼 때까지 왔지?
도저히 막을 수 없.
응.
기절이 한 번 더.
어, 볼때 갔네.
위에 돌.
볼베 왔다 볼베.
가엔나 키리비.
응?
야, 볼베미 깝치는 거거든.
볼때? 일단 그 뒤 아래.
나 공도 있어.
안 들어. 우리 럼블 뭐해?
우리 럼블 죽어.
럼블 죽어?
뛰어.
흔들리지 말아요.
아리가 먼저 가는데.
그니까 이거 공 타고 하면은 죽을 것 같은데 저거.
모두가 될
어? 어?
응?
아이, 그왜 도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오.
아, 이걸
이게 봐라?
여기서 하네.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비.
잡지?
어? 저거 걸걸.
오잉?
어디 갔어 근데?
그니까 어디 갔냐?
이거 미드 한타 하러 가자.
피가 얼마 없고.
와봐 와봐. 이래 와봐 이래 와봐. 미포 잡자 미포.
응, 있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죽였어.
야!
와, 잠깐만.
오, 야, 이거
흔들리지 말아요.
야, 고맙어.
매우 안 좋아.
아, 저런.
개망했는데.
포탑이 파괴.
가만.
럼블 궁을 왜 저렇게 쓰는 거야, 뭐야.
아, 뭐야, 잠깐, 들어간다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나보다 못하는, 뭐야, 저 1호? 아, 킨드가 이렇게 잘 컸는데 서렌 친다고?
아이, 좀 그런데.
할만한데?
그니까.
어이씨. 남자이게
킨드가 아주 고마워.
매우
뭐야.
집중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알았어야 되는데 저거.
그냥 우다다다 와가지고.
서렌 칠 거야? 아니잖아.
아, 질 건데?
서렌 안 치지.
근데 우리 셋 중에 한 명이 서렌.
뭐야, 누가 조기 투표 이거 얘 눌렀어.
뭐야?
우리 <laughs>
평온
누구냐?
야, 누구야 이거?
양대현이 너지.
나 아닌데?
그럼 누구야? 우리 셋 중에 한 명인데?
난 안 눌렀는데?
누구야? 내가 맨 마지막에 방금 눌렀는데?
뭐야, 나도 마지막 그 네 번째가 내 건데?
어?
그럼 뭐야? 내가 다섯 번째 내 건데.
뭔데?
양대현.
양대현.
나 아니라니까?
찬성했어.
<laughs>
아니 내가 나 찬성, 나 다섯 번째 눌렀어.
이걸 운영중에 찬성을 누른다고? 응.
우진이가 싫다고 말을 하지.
난 안 눌렀는데?
아니, 너밖에 없어.
나 안 눌렀다니까.
너밖에 없다고, 근데.
아니, 안 눌렀어. 아, 그거 오해입니다.
뭐하냐, 가자.
야, 여기 아리가
못해.
롯데
빼. 어.
살았어. 어떻게 살았누?
이거, 돌아가.
올라오던 아리랑 딱 마주쳤네.
히드라 뭐하는 거야?
후후후.
<clears throat> 체력 없는데, 씨.
타워 밀리냐? 야.
흔들리지 말아요.
아, 내 스택 더럽게 못 쌓았어.
응.
아, 나한테 그러지 말라고.
여기 미포 있었네.
됐네, 됐네.
사 엘라 사 키리비.
죽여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돼.
집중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빼자. 난 죽었다.
빼야 돼.
평화가 함께하시.
포탑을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궁극기 믿고 다이브 친 거 보니. 아, 끼면 좋지 뭐. 아, 너다 쓰겄지.
언젠간 쓰겠지.
이런. 풀강 맞아갑시다.
볼 빼고 아래로 달려가지고 딱 했다.
여기 딱 아이고.
아이고. 못 먹었어?
저런, 용 못 먹었고. 용 뺏겼고.
지가 시야 관리 안 해놓고, 어디 서렌 치지.
그렇지.
그러니까 녹는다고 말이나 하든가.
넌 미드로 달릴 수밖에 없어.
너무 미리 준비들을 안 하는 거지?
뭐야.
가자.
가짜가 내 거 와드도 지워? 이건
사
아, 진짜인데 이거?
아닐 텐데?
엘라 사 티리비.
진짠데? 뭐야?
야, 내 와드를 지울 리가 없잖아, 가짜가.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 피드 개사기지. 와드 지우고 댕기지.
뭐야 저거? 저 뭐야 저거?
그걸로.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뭔가 이상했어. 뭐지? 분신이 내 와드도 지울 수 있나?
어, 이상하다.
이거 볼리비아 따고 이거 밀자.
좋아.
존나 아프다.
까꾸.
흔들리지 말아요.
응? 돌아가네.
뭐야? 어디 갔어?
이건 네 거야.
자, 쫓아가, 럼블. 응?
가라.
어, 쓰레쉬 좀 할 줄 아는 놈인가?
이렇게 되면 답은
야, 라인 정리하다 올라가는데 사이드 돌 사람 필요한데 이거.
내가 돌아야 돼. 아, 집 가고 싶으면 진짜 뒷탐을 안 주고 이 새끼들이 계속 싸워가지고.
그니까. 미친 듯이 싸워.
이거 부시자 그러면.
그래.
죄송합니다. 사이드. 안 버리고.
어.
자꾸 뭘 못하게 하네.
나 와드 충전해 가야 돼.
우린 꿈이 아니야.
애들이 안 보이네.
그 꿈을 깨워줄게.
볼베 탑.
볼베 top. 너 이거 밀어주라.
안 때렸는데?
파이팅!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때렸는데 왜 피가 어그로가 끌린 거지?
어, 어,
뭐지 저 사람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럼 저 어디 갔어?
알이 매혹 맞았어. 튀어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왜 거기 있냐? <laughs> 힌트 지켜.
아, 어?
잠깐만. 럼블이 있네.
뭘로 전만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top mid 하나만 터졌어야 되는데 top mid 둘 다 터져가지고.
한미들 정글 좀 그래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그거가 캐리해야 돼. top mid 라인 다 받아먹고.
그러니까 CS가 미드보다 <laughs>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티리비.
어?
아, 씨발.
보여주나?
평화가 함께하시.
보여줘. 보여줘.
뭘 보여줘, 미친놈아. 나 죽겠어.
슬로우 걸어줄게.
어? 보여주나?
보여주나? 야, 써렌 칠까, 이거?
알았어.
안 되겠는데.
안 되겠네.
아, 이거 진짜 정글 차이야.
아니, 저기, 한 번 걸리면은 못 도망가겠어.
있어봐. 보여줘.
네. 알이 매혹 걸린 다음에 공포 걸리면은 하루 종일 어버버 하다가 죽는다고.
해야 돼.